안녕하세요. 두루마리 휴지나 각티슈 사용하시나요? 보통 입에 묻은 음식을 닦을 때나 손을 닦을 때 두루마리 휴지를 사용하곤 하는데요. 혹시 화장지별로 사용 방법이 조금씩 다른 것 알고 계셨나요? 해외에선 우리나라에서 두루마리 휴지를 식당에 두고 사용하는 걸 이해 못하는 외국인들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건 바로 각티슈 두루마리 휴지의 사용 방법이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각티슈의 경우 천연펄프를 사용하고 두루마리 휴지의 경우 천연펄프와 재생펄프를 사용합니다. 천연펄프의 경우 순수 나무에서 나오는 섬유를 사용해서 만든 휴지이며, 재생펄프는 사용했던 에이포 용지, 영수증 등 재활용 섬유를 사용해서 만든 휴지입니다. 여기서 문제는 재활용되는 종이의 경우 형광증백제가 첨가될 수 있어 재생펄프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휴지의 경우 형광증백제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재생펄프 두루마리 휴지의 경우 법적으로 외부 포장에 화장실에서만 사용할 것, 식당이나 가정에서 냅킨으로 사용하지 말 것이라는 문구를 넣어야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형광증백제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무색이나 옅은 누런색이지만 자외선을 쬐면 파란 자주색의 형광을 내는 염료로 종이나 섬유를 더욱 희게 보이도록 할 때 또는 세제와 혼합하여 옷감이 누렇게 된 것을 지울 때 사용합니다. 무해한지 모르는 형광증백제가 없는 화장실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선 재생펄프 화장지의 경우 가격이 저렴한 편이고 천연펄프의 경우 가격이 다소 높기 때문에 동일한 느낌의 제품인데 가격이 비싼 걸 고르시는 게 천연펄프라 생각하셔도 됩니다. 또한 백 퍼센트 천연펄프, 무형광이라는 문구가 써있다면 천연펄프 화장지이니 참고해주세요. 단 가격이 비싼 건 결국 나무에서 종이를 만들어 친환경과는 거리가 멀고 재생펄프의 경우 종이를 재활용해서 만들어 친환경 제품은 맞습니다. 둘 다 사용할 때마다 구분해서 잘 사용하면 가격도 환경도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사용해보세요. 식당이나 카페 등에선 천연펄프 화장지를 사용, 화장실에선 재생펄프 화장지를 사용, 이렇게 하신다면 부분적으로는 친환경적이기도 하면서 깔끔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상 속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